로마 사 장 오 절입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에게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사 절 한번 더 읽어보면 일하는 자에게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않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오 절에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선을 행해서 우리 선을 추구하기를 원하고 우리 의를 세우고 우리의 거룩한 행동, 그걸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예수님의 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의롭지 않지만 의를 행할 만한 아무 일도 한 일이 없는데 경건치 아니한 자를 보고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의롭다면 의로운 것이고 내가 경건치 않으면 의로운 것인데, 사람들 마음에는 하나님보다 자기 생각이 커서 나는 거짓말을 해서 도둑질해서 죄를 지어서 그런 죄가 마음에 남아있어서 의롭다 소리를 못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고 되어 있고, 로마서에 보면 처음에 시작할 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데 사람들 로마 삼 장 십 절에 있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것만 알고 있다는 거죠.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 더러운 죄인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의를 받아들이면 의로운 겁니다. 내가 아주 가난뱅인데 우리 아버지 재산이 많아가지고 그 재산을 많이 받아들이면 나는 부자가 되는 겁니다. 내 돈 하나도 없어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건 내 의로 가는, 예수님의 의로 가는 것인데, 예수님이 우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예수님 가진 의를 우리에게 다 주었기 때문에 예수님 죄가 없어도 죄인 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 대신 예수님이 죄인이 되신 반면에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와서 우리는 의를 안 행해도 예수님의 의가 와서 의롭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걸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오늘날 많은 교회 목사님들이 죄인이라고 가르치고 정말 죄인이라고 가르치고 너무 안타깝습니다. 오늘날 기성교회 많은 분들이 제일 마지막 늙어갈 때 가장 한탄하는 게 죽어가는데 죄를 씻지 못한 겁니다.
죄, 죄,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죄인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죄를 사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죄 때문에 갈등하다 죽는데, 어떤 장로님은 한평생 온 재산 다 바쳐 주님을 섬기다가 마지막 죽을 때 죄가 있어요. 막 죄가 고통 괴로워하다가 예수님을 욕하고 죽었다 하는 그런 분들도 있고, 오늘날 대부분 교회에 다니다 그냥 이래 믿으면 언제 하늘나라 가겠지 하다가 마지막 죽을 때 마음에 죄가 씻어지지 않는 죄가 있는 걸 보고 통곡하고 괴로워하면서 슬퍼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우리를 보고 의롭다고 말합니다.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도미니카 처음에 목회자 모임에서 제가 강의를 했는데 많은 목사님들이 모였습니다. 나는 의인이다. 근데 그분들이 깜짝 놀라셨습니다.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목사님 죄 안 지었습니까? 거짓말 한 번도 안 했으면 도둑질 안 했습니까? 저 도둑질 무지무지하게 많이 했습니다. 어릴 때 우리 그때 배고픈 시절이라서 길 가다가 나머지 밀도 꺾어 먹고 감자도 캐 먹고 그런 이제 뭐 헤아릴 수 없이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내가 잘 몰라. 근데 하나 아는 것은 성경 말씀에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있어요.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시는데 로마서 팔 절에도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재판에 의롭다 하시면 의로운 거 아니에요? 보통 기성교회에서는 제가 의롭다 한다고 이다이라 그럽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의롭다고 하시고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아무나 한 일이 없는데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고 하셨으면, 이거 왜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우리 더러운 죄는 전부 다 예수님 짊어지고 가시고 예수님의 거룩한 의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저는 예수님만큼 의롭습니다. 예수님 의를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저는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성경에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성경을 너무 몰라서 하는 소리죠. 창세기에 보면 노아는 의인이요, 로마서 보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야고보서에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의인이란 말이 얼마나 있는데 왜 의인이 없어요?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다. 우리 다 죄를 지어 의인이 아닌데 예수님의 의를 받아들인 사람은 의롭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의롭다는, 왜 의인이 아니에요?
로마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한, 죄를 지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죄를 다 구속해 죄를 다 사했기 때문에 날 보고 의롭다 그러신다. 도미니카 그 교회에 가서 많은 목사님들 의롭다 해서 그분들 깜짝 놀랐는데 성경을 펴서 하나님이 의롭다면 의로운 거 아니냐? 성경 안 믿느냐? 성경 하나님 날 보고 의롭다 그랬다. 근데 그 목사님 참참 성경 쳐다보더니 우르르 강대상이 올라왔어요. 나를 안고 사진 찍고 싶다 그러고 책에 사인해달라 그러고 한참 소동을 벌였습니다. 그분들 그날 의롭다함을 입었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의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죄인이었는데 예수님의 피로 내 죄가 눈처럼 희게 씻어져서 의롭다 합니다. 오늘 많은 교인들은 찬송합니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기도할 때는 오 주여 죄 용서해 주옵소서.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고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우리 원래 죄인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같아 그래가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으면 의로운 게 맞습니다. 거룩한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된 겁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다 담당했다. 눈처럼 한 다 영원히 씻었기 때문에 의로운 것이 내가 죄를 짓지 않아서 의롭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단 말은 죄를 짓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의인이 있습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로마 사 장에도 의롭다 하시는 믿는 자는 그 믿음 의로 여기신다. 의인의 기도는 야고보서 오 장 역사는 힘이 많다. 의인이 많이 있습니다. 더러운 죄인이 죄 사함을 받고 깨끗해졌을 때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깊이 몰라서 한쪽만 알아서 그런 건데 성경에 분명히 의인은 없다는 말도 있고 의인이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의인의 기도는 역사는 힘이 크다 여러 번 있습니다. 한 절만 성경을 알고 의인이 없다고 하는 건 진짜 잘 못하는 것입니다. 의인은 우리 원래 의인이 아닌 더러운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피로 눈처럼 이게 씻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고 하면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죄를 씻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면 실패했다는 이야기밖에 안 됩니다. 정말 성경을 정확히 알고 올바른 신앙을 하면 가장 중요한, 여러분 가장 큰 신앙은 더러운 죄를 씻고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 죄를 지은 사람인데 의롭다 하신다. 하나님이 왜 의롭다 하십니까? 예수님 피로 씻었기 때문에. 그 의롭다는 그 말을 믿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죄인이라도 하나님 의롭다 하실 땐 의롭다 믿어야 하는데 아닙니다, 죄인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말 참된 진리가 들어가서 한국교회가 모두 변화되길 바라고 죄에서 벗어나서 밝고 복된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